드럼, 심벌을 깬 이예찬.
예찬아, 심벌이 깨졌어.
진짜 깨졌네.
예찬아, 넌 고의로 심벌을 깨버릴 애가 아니잖아. 어쩌다가 깨뜨렸어?
내가 살살 쳤는데 심벌이 깨졌어.
깨진 심벌 십육 인치 크래쉬 심벌이네. 그것도 사비안 에이에이엑스 크래쉬네. 내가 보기엔 심벌이 오래되어서 깨진 거 같아. 내가 봐도 깨질 것 같았는데 진짜 깨졌네. 예찬아, 지금 뭐하냐?
심벌도 깨졌으니 내가 전에 사놓았던 이에프노트 프로 칠공일 세팅 중.
진짜 전자드럼으로 교체 중이네.
납작아, 니 앞에 스플래시라고 써있는 박스 좀 줘봐.
여기 십팔 인치 다크 크래쉬, 십칠 인치 오존 크래쉬, 십팔 인치 차이나까지 샀네.
내가 사실 로블록스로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샀거든.